차가 이래서 타이어 값 감당이 안 돼서.
아, 어, 신박하다. 아, 이거 수동이에요?
네. 어, 아니요.
아, 아, 아,
옵션은
이게 밝아가지고 네, 이게
오, 아, 이게 메인이었네. 아, 예, 그러니까요.
있으면 안마 기능이에요.
자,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이제 아반떼 스포츠죠. 그냥 아반떼라면 또 서운해 하시잖아요, 다들.
어, 아, 그렇죠. 네.
<laughs> 야, 스포츠를 강조한 차인데, 오늘 약간 아반떼 중에서 약간 끝판왕들?
아유, 아유, 감사합니다.
솔직히 끝판왕이잖아요. 예, 솔직히 아반떼랑 생긴 게 좀 많이 거리가 멀어요.
아, 그렇죠. 예, 사실,
예, 어, 어떤 짓을 하신 거죠? 약간 머스탱? 느낌이 나는 것 같아요.
네, 맞아요. GT500.
아, 실제 그 본딴 건가요?
네, 몰드를 이제 가져와서 따가지고, 거기서 이제 샌딩 이제 엄청 겁나 해가지고 이제 수제 작업을 작업을 했죠.
예. 아, 아, 그럼 실제 머스탱 범퍼 거를 진짜 그냥 이 사이즈 맞게 그냥 살짝 민 거네요.
네, 맞습니다. 예, 예.
라이트 위치 좀 맞춰주고.
몰, 예, 몰드를 이제 떠가지고 굉장히 힘들었습니다.
아, 굉장하다. 대략적으로 튜닝비가 어떻게 돼요?
이번에 컨셉을 새로 바꾸면서 쓴 비용이 거의 천만 원이 그냥 넘어가요.
예. 아, 컨셉만 바꾸는데 천만 원?
예, 그러니까 이제 총 중복 투자 포함해서 지금까지 제가 이 차에 쏟아부은 돈이 9천만 원 정도 거의 돼요.
예. 9천만 원.
예, 지금까지.
와, 지금까지 2차 상태 전에도 좀 괴랄 했었나 보네요.
아, 한번 나왔었던 거 알고 계시잖아요.
네, 압니다. 좀 컨셉 해봤습니다. <laughs> 이게 막 뭐라 말할 수 없는 게 완전 머스탱 똑같은 거잖아요.
네, 맞습니다.
네. 아, 예. 이거는 아예 머스탱에 상관없는 그냥 커스텀 본넷인 거죠.
어, 그렇죠.
그럼 약간 국내에서 완전 이거밖에 없는 거네, 이 차는 지금. 이 외관은.
네, 사실 이, 네.
혹시 외관이 이러니까 사람들이 뭐 빠를 것 같이 생겼잖아요. 막 머슬카처럼.
아, 좀 오해하시는 경우도 많아요.
네, 그러면 실제 이 출력 좀 건든 건 있나요?
아니요, 저는 제 지인들은 다 아시다시피 정말로 80에서 100 사이로밖에 안 다녀요.
네. 네.
예, 정말로.
오.
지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어마어마한 걸 찍어가지고 좀 어려 보이, 혹시 나이가 어떻게 되실까요?
아, 예. 저 22살입니다.
아,
저는 차를 19살 때 가져왔어요.
아, 그러면은 거의 3년간에 걸쳐서 이렇게, 와, 정성이 어마어마한데, 혹시 그러면은,
네. 처음에 순정으로 가져와가지고. 국내에서 세팅된 아반떼 스포츠 중에서 제일 낮아요, 차가.
아, 지상고가 제일 낫다.
네.
하세차 사이에서는 낮을수록 좋다?
어, 약간 그것도 있고, 이제 극단적으로 원래 아반떼 스포츠가 좀 낮추기가 힘든 차량인데,
네. 아, 이제, 네.
고속도로에서는
와, 거의 붙어 다니시는데?
어,
다 된 거예요? 제 생각인데, 혹시 이거 벌려 놓으신 게 간섭 때문에 그런 거예요?
이게 제가 벌린 게 아니라 낑기거든요, 이렇게.
네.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조금 과하게 세팅을 해서 알아서 벌어진.
아, 음, 궁금한 게 있는데, 이게 윙을 두 개 단 이유가 어떻게 되실까요?
아, 처음에 원래 이 제품을 먼저 달았거든요. 덕빌 스포일러를.
네. 더- 아, 약간, 약간, 솔직히 차 타는 약간 로망, 윙, GT 윙.
윙을 달고 싶긴 했거든요. 네. 하다 보니까 다들 반응은 다르더라고요. 반응은.
아, 생각보다 빵빵해 보인다고.
네. 생각보다 예쁘다.
확실히 뭐 빈틈이 없어 보이긴 해요.
네.
엄청 꽉 차 보이긴 하는데, 아, 뭐, 예, 예.
출퇴근은 평소에 잘 안 하고 출퇴근은 차가 이래서 타이어 값 감당이 안 돼서.
아, 어 신박하다.
네, 그래서
기름값 감당이 아니라 타이어값 감당이 안 돼가지고.
네, 그래서 잘 출퇴근할 친구한테 돈을 주고 친구 차로 네 친구 차로 타고 다니고 있습니다.
어, 출퇴근 부탁을. 아, 정당하게. 아, 신기하신 자주분이에요. 음, 솔직히 말해서 아, 이런 말 괜- 괜찮은지 모르겠지만 약간 비슷한 것 같아요.
네.
예, 약간 차 모르는 사람이 봤을 때는 요거보다 색깔만 바꾸면 약간 이런 느낌?
네네.
네.
하긴 한데 같은 파츠가 하나도 없다는.
네. 아, 그래요?
네.
아, 약간 이런 게 약간 그거네. 약간 차주가 아는 튜닝?
네, 그쵸.
아, 엄청 높다. 엄청 큰데요?
하지만 합법적인 실측을 마치고 온.
엄청 높지만은 옆으로는 안 넘으니까.
네, 그쵸.
아, 옆으로는 아, 루프 박스가 있어가지고.
위에도 안 넘습니다. 어, 루프 박스를 떠나서 요게 한번 신고를 당해가지고 갔었는데 합법적으로 나온.
그냥 천장이랑 아, 예. 아, 이거 보면은 엄청 크긴 한데 순정이 아 이거 수동이에요?
어, 아니요.
아, 아.
옵션은 수동이지만 변속은 자동으로 해주던.
아, 음, 그 감성 스티커.
아, 그쵸.
예. 아, 드디어 마지막 차량인데 이 차들에 비해서는 나름 좀 얌전해 보이긴 해요. 원래 아반떼 스포츠 그때 타, 타시지 않나요?
네, 그때 아반떼 스포츠 수동으로 타고 있어요.
아스를? 오, 아, 네.
달리는 걸 좋아했었는데 이제 좀 편하게 그냥 오토로 왔는데 좀 자세차로 왔는데 좀 불편하더라고요.
아, 좀 아쉽다.
좀, 좀 아쉬워요. 좀 달리질 못해서.
아, 아, 그럼 원래 그 차를 이렇게 갈아엎으신 건가요?
아니요, 그 차는 이제 수동이어서 팔았고 이제 오토로에서 좀 돼 있는 차로 가져왔던 거예요.
예. 음, 약간 원래 약간 이런 느낌이었던 차인가요?
네, 여기에 지금 원래 wrapping이 안 돼 있었는데 wrapping을 하고
네. 아, 그럼 딱 요 세팅에 wrapping.
예, 그리고 이제 그릴도 바꾸고 후레쉬 없어도 이거 이게 밝아가지고 예, 이게 예, 이게 밝아서 예, 스피커 튜닝인데 에어소스랑 여기 안에 우퍼
음. 아, 오, 아, 이게 메인이었네. 아, 이게, 이게 뭐죠? 예. 어, 에어서스 예쁘게 해놓은 거고, 이것도, 그 소리가 어마어마한가요?
네, 이거 12인치 우퍼 두 발 이렇게 달리고 나름 괜찮아요.
이게 당길지 모르겠지만은, 노래 한번 좀 괜찮은 거 틀어주시겠어요?
네.
오, 확실히, 어, 그럼 시내에서도 엄청 시끄러워요?
잘 들려요.
시내에서 한번 들어볼게요. 이게 핸드폰 당길지 모르겠는데, 아, 이거 평소에 약간 오디오 차니까 이렇게 틀고 다니시네?
네. 많이 틀죠. 근데 귀가 좀 아플 때가 있어요.
아,
좀 너무 크게 틀면.
아, 그럴 것 같아요. 이거 거의 뭐, 시트가 거의 뭐 지진.
네. 뒤에 앉아 있으면 안마 기능이에요, 거의.
아, 예, 그러니까요. 떨리는 게 장난 아니더라고요.
예, 스피커가 거의 한 400만 원이에요.
아, 거의 뭐, 이런 차는 뒤에서 꽂으면 큰일 나겠네요.
어, 견적이 엄청 많이 나오죠. 뒤에서 보면 이제,
에, 여러분 이 차를 보면 이제 조심하셔야 됩니다.
이게 보면은 이제,
예. 그럼 트렁크에 짐을 못 넣으시겠네요.
아, 못 넣어요.
아, 이거 좀 큰 단점이다.
그래서 뒷자리에다가 짐을 넣어야 돼요.
아, 뒷자리가 거의 짐칸처럼.
네.
이렇게 또 많은 차들 이렇게 불러서 감사하고 다들 보니까 열정이 대단하신 것 같아요. 약간 한 차에 대한 다 그런 영혼을 갈아 넣은.
아유, 감사합니다. 네. 아,
<laughs> 거의 보니까 차 한 대분씩 그냥 돈이 들어갔더라고요. 거의 이 차는 차가 거의 뭐 세네 대 들어갔죠.
어, 맞아요. 네. 네, 많이 들어갔어요.
네, 오늘 좋은 시간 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또 이 차가 또 바뀌어서 오실지 기출을 하고 오실지 모르겠지만은
바뀌면 또 출연 가능한가요?
네, 당연하죠.
아, 감사합니다.
네, 그럼 그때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